이십 분 정도 끓었는데요. 불을 꺼주고요. 너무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종갓집 며느리입니다. 오늘은 복숭아를 가지고 간식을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복숭아가 비싼 복숭아인데도 불구하고 떫은 맛이 나면서 달지가 않아요. 이걸 가지고 맛있는 간식 한번 만들어 볼게요. 복숭아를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껍질을 벗겨줄게요. 약간 물렁해지려고 하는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복숭아 색은 정말 고운데 먹어보고 정말 놀랐어요. 비싸게 주고 샀는데 달지 않고 떫은 맛만 나니까 복숭아를 그렇게 좋아하는데도 손이 안 가더라고요. 한번 잘 빠지는지 해볼게요. 너무 크지 않게 이렇게 조그만하게 해도 돼요. 병을 깨끗하게 씻었어요. 소독을 하면 더 좋아요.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조금 따뜻한 물을 부어줘요. 따뜻한 물을 가득 부어줘요. 이제 설탕을 넣어주면 되는데요. 자일로스 설탕이에요. 두 큰술 정도 넣어줄게요. 한 병에 두 큰술 정도. 두 큰술을 넣어줄게요. 개인의 차이에 따라 단맛을 조절하면 돼요. 여기에 소금 한 꼬집씩만 넣어줄게요. 소금을 한 꼬집 넣어주면 단맛을 더 끌어올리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몬을 몇 방울씩만 떨어뜨려줘요. 이 밀폐 유리병으로 해야 좋아요. 꽉 닫아주고요.
거꾸로 세워주고요. 너무 많이 잠기는 것보다는 병에서 삼분의 일 정도만 잠겨도 괜찮아요. 이제 끓기 시작하는데요. 끓기 시작하면 중불에 갖다 놓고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이런 식으로 끓여줘요. 여기 위에도 뜨겁거든요. 중불에서 이렇게 끓여주면 너무 무르지 않고 적당하게 익어서 식감도 괜찮고 맛도 좋아요. 이십 분 정도 끓었는데요. 이제 불을 꺼주고요. 식을 때까지 그대로 둘게요. 아직도 지금 뜨겁거든요. 지금도 뜨거운데요. 이대로 두었다가 식으면 바로 세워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드시면 되는데요. 이거 한번 식었을 때 먹어볼게요. 맛이 어떨지 한번 먹어볼게요. 소리 안 나는 사각사각 거리는 그 식감이 있고요. 너무 맛있어요. 이건 그렇게 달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드시면 오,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달지 않고 맛있어요. 여러분들도 맛없는 복숭아가 있다면 꼭 이 방법을 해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